행복이 자다 일어났어. 행복이 <laughs> 세상 귀찮은 것 같다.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. 행복이 잤어? 행복이 잤어? 그랬어? 그랬어? 졸려? 응? 졸려? 졸려? 요염 자세. 애기 너무 귀엽네요. 졸려하고 있어. 예쁘죠? 올레님. 올레님 강아지도 보고 싶다. 행복이 개귀엽지. 발이 너무 귀여워. <laughs> 자세 봐. 아, 올레님 밖이에요? 근데 진짜 얘 사춘기거든요? 지금 이렇게 얌전한데 오늘 하루 종일 나만 보면은 지 맘에 안 들면은 짖었어. 진짜 사춘기 지금 완전 개춘기 제일 심한 것 같아. 맘에 안 들면 짖어. 표정 봐, 졸려가지고. 근데 무슨 세상 다 산 할아버지 같아요. 너 자세 편하지? 어? 자세 편하지? 아우, 행복아? 행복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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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행복이 띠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. 알겠어, 안 할게. 행복이 눈이 반항적인 것 같다. 얘 진짜 요새 반항 쩔어. 근데 진짜 졸린가 봐. 강아지 발바닥 냄새 진짜 완전 그 중독성 있어. 중독성. 꼬순내 완전 시기시기 햄시기 왔어? 행복이 너무 졸려하는 것 같다. 행복이 졸려? 졸기. 자, 행복이. 잘 자라 우리 행복. 자세 봐. 야, 너 쩍벌남이야. 너 진짜 너무 심하다. <laughs> 뒷발을 어디에 놓은 거야? 어머, 이 남자 봐. 야, 완전 쩍벌. 알겠어, 알겠어. 알겠어, 알겠어. 호두가 보이지 않는다. 알리스. 개편한 세상, 행복이 세상. 행복아. 눈치 본다? 조행복. 행복아. 행복아. 메롱. 메롱.
왜 그랬어? 왜 그랬어? 깜짝이야. 깜짝이야. 뭐 한 거야? 왜 놀랬어? 알겠어, 안 할게. 안 할게. 안 할게. <laughs> 야, 니도 놀래고 나도 놀랬어. 뭐 했다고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놀래? 왜 경기 일으켜? 안 할게. 행복아. 안 할게. 예뻐, 예뻐. 발 봐. 발 저러고 있는 거 봐. 아, 닭대기 갈등이었어. 불편해, 불편해, 행복아? 불편해? 네 맘대로 해라 이거야? 분홍색 발 진짜 귀여워요. 귀엽지? 달걱이었어? 행복아. 예뻐, 예뻐. 행복이 예뻐. 행복이 예뻐. 눈 감어. Red sun. Red sun. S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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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un. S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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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un. Sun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가만히 있을게. 가만히 있을게요. 니 털이야.